첫 번째, 부동산 수요의 탄력성. 자, 탄력성을 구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뭐 탄력성을 비교한다든지, 아니면 더 높은 탄력성을 갖고 있는 걸 찾는다든지 뭐 이런 걸 좀 구할 줄 아셔야 되세요. 근데 구하는 공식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최초값이 나왔을 경우, 이럴 경우에는 수요의 변화율을 가격의 변화율로 나누시면 돼요. 어, 나누시면 돼요. 근데 혹시나 변화율 자체가 나오지 않았을 경우에는 변화율을 이렇게 이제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요량 변화분을 또 최초의 수요량으로 나누면 수요량 변화율이 나오고요. 가격의 변화분을 최초의 가격으로 나누면 가격의 변화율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은 몇 번만 풀어보시면 솔직히 뭐 푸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문제를 다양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간점을 기준으로 탄력성을 구하는 경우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는 최초값이 나온 경우, 지금은 중간점이 나온 경우. 최초값이 안 나왔을 경우에는 수요의 변화분을 수요의 중간점 합으로 이렇게 나눠주시고, 가격 변화분을 가격 중간점의 합으로 나눠준 걸 이렇게 또 나눠서 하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주르륵 써놨더니 이게 어려워 보이는 건데 문제를 푸는 게 조금 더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정도 어, 보고 가신다고 생각을 하실게요. 그리고 가격이 변할 때 수요량이 얼마나 변하는지 파악하는 지표가 요 수요의 탄력성이고요. 양의 변화를 측정하는 정량적인 지표입니다. 그래서 탄력성이 높다. 그럼 뭡니까? 음, 변화가 많이 일어났다 라는 거고요. 어, 탄력성이 적다 또는 비탄력적이다 라고 하면 변화가 적다. 어, 변화하는 게 적다로 보시면 됩니다. 자, 수요가 단위 탄력적이다 라고 하면 일단 어, 그래프를 보실 때, 자, 수요가 있고 공급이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수요가 나오면 가격 대비 수요량이에요. 공급은 가격 대비 공급량이고, 그리고 수요 곡선은요, 항상 요렇게 내려갑니다. 시옷이죠? 수 하면서 밑으로 쭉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요렇게 가는 게 그래프. 그래서 항상 우하향하는 형태로 기본적으로 가는데 일 대일 비율로 쭉 내려가는 게 단위 탄력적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것도 보셔야 되겠지. 탄력적이래. 탄력적이래. 탄력적인 뭐예요? 탈, 쭉 옆으로 좀 더 기울기가 완만해지는 거예요. 완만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완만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완전 탄력적이야. 완전 탄력적이 됐어. 그럼 뭐예요? 일자, 일자, 일자로 쭉 뻗어 버립니다. 그래서 가격이 고정되어 있을 때 수요량은 계속 변화하는 거. 다섯 번째, 수요가 비탄력적이래. 비, 뭐예요? 비, 일자로. 기울기가 가파라져요. 가파라져요. 이런 식으로. 근데 완전 비탄력이래. 그럼 뭐야? 일자, 일자. 수요량은 일정한데 가격은 계속 변하는 거. 자, 칠 번 수요의 가격 탄력성 크기의 결정 요인. 자, 탄력적이다라고 하면 변화가 많은 거라 그랬죠. 어, 변화가 많은 건데, 대체자가 많을수록 탄력적이고요. 용도가 다양할수록 탄력적이고요. 주거용일수록 탄력적이고요. 장기에는 탄력적이고요. 곡선의 기울기는 완만해집니다. 자, 뭐 당연한 얘기예요. 당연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음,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체재가 많으니까 내가 변화가 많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길게 볼수록 부동산은 항상 변화가 큽니다. 짧게 보면 비탄력적이겠지. 옆에 것도 볼까요? 비탄력적이다라고 하면 대체재가 적을수록, 용도가 제한적일수록, 상업적 공업용 이런 것들은 이제 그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비탄력적인 거고, 어, 그리고 짧게 봤을 때는 비탄력적. 곡선 기울기는 비탄력적이니까 급해진다. 팔 번 수요의 가격 탄력성과 공급자의 총수입의 관계. 자, 요것도 조금만 생각을 하시면 충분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막 외우려고 기계처럼 외우려고 하지 마. 단위 탄력적이니까 가격의 변화를 주어도 총수입이 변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음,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단위 탄력적이다 라고 했을 때 뭐였어요? 수요 가격 탄력성이 이렇게 있는데 가격의 변화를 주어도 총수입 자체는 변하지 않고, 어, 탄력적이니까 음, 임대료를 인상하면 총수입 증가, 임대료 인하하면 총수입 감소. 뭐 당연한 거겠죠. 어, 근데 뭐 열등재의 경우는 반대로 또 이동을 하시는 거고, 그죠? 비탄력적이면, 어, 가격 임대료 인상하면 총수입이 감소, 음, 가격 임대료 인상하면 총수입이 증가, 이런 식으로, 어, 조금 생각하면서 그래프, 어, 비교하시면 돼요. 어, 완전 비탄력적이다. 완전 비탄력 일자였잖아요. 가격이 임대료를 인상분만큼 임대료를 인상하면 총수입 자체가 증가하고, 어, 완전 탄력적이면 일자 옆으로 가는 거였죠. 가격 임대료 인상하면 총수입은 영이 되는 거. 벗어나잖아, 그래프 자체를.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